안녕하십니까. 제 건축시공 현장 실무 제3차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규준틀 설치에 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사진이 실제 현장에서 규준틀을 설치해서 실을 쳐서 건축물의 위치를 표시를 해줘야 장비기사가 터파기를 할 수 있겠죠. 장비기사가 그냥 놔두면 터파기를 못하죠. 어느 위치에 파는지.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맨 먼저 건축주가 대지 경계 측량을 해놓죠. 해놓고 건축물 배치도에 보면은 대지에서 그 이격거리, 대지 경계선에서 건축물의 이격거리가 나와 있게 됩니다. 나와 있게 되는데, 대지 경계선에서 건축물의 이격거리를 결정하는 것을 이제 규준틀이라고 하는데, 야리가다라고도 하죠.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규준틀 설치를 실수하여 부산의 그 동래에 사는 조상현 씨라는 사람은 3층 건물을 그 콘크리트 공사까지 완료한 후에 공사업자의 실수가 밝혀지는 바람에 공사업자는 도주하고 건축주는 건물을 그 동래구청에서 경계선에 맞춰서 잘라내라니까 잘라낼 수가 없으니까 철거를 안 하고 버티니까 강제이행 부과금이 나와서 결국은 부과금 그 고지된 금액 4,500만 원을 납부하고 건물은 결국 철거를 했습니다. 또 그 경기도 용인에 사는 그 용인 주부교회의 장병국 집사라고, 이분은 충북 음성의 원룸 그 신축 공사를 도급을 받아 하면서 규준틀 설치를 잘못하였습니다. 자, 이분이 뭐 공사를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나이가 70 정도 됐는데 젊을 때 군 생활을 공병대에서 근무를 하고 군에서 전역 후부터 쭉 건설 공사를 해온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도 실수를 해서 주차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원룸 세동 기초공사를 완료하고 결국 기초를 철거했습니다. 철거했는데 건물 주인하고 또 그 장모 집사가 저에게 연락이 와서 좀 봐주라 그래서 건축사하고 또 공사업자하고 건물 주인하고 주차 공간만 나오면 어떻게 해결해 주려고 했으나 주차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결국은 원룸 세동 기초를 철거를 했죠. 철거를 하고 나니까 건물 주인이 뭐라 그러는가, 장 사장은 기술이 없어 위층에 올라가면 더 못할 거니까 폐기물 처리까지만 하고 손을 떼라 그러죠. 공사업자는 복구할 기회조차 없어져 버립니다. 이와 같은 일이 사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규준틀 설치는 반드시 반장급 이상 목수가 해야 합니다. 해야 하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지 경계선에서 그 건축물의 이격거리가 안 나온다. 만약에 주차 공간도 나오고 이격거리가 안 나와서 그대로 존치를 한다고 해도 건물의 위치가 바뀌면 설계 변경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설계 변경을 하게 되는 거는 건축사 설계비를 한 번 더 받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인허가 절차를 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설계비를 한 번 더 받습니다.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우리가 그 규준틀에 대해서 칠판을 잠깐 보고 다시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부분인데, 자, 우리가 도로가 이렇게 있고 대지가 이렇게 있는데 건물의 배치도라 하는 거는 주변의 대지 경계선이라든가 도로와의 관계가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건물이 앉는 위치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건축물의 위치가 표시가 되고 배치도상에 건물이 떨어지는 이격거리가 뭐 2m 뭐 2m, 이쪽으로 3m 뭐 3m 이렇게 이격거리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공사에 지장이 없는 위치에 각재 말목을 이렇게 받고 이렇게 3개씩 받고 각재를 이렇게 돼서 이런 틀을 만들어 주는 거죠. 요 틀을 만들어 줌으로써 우리가 여기서 2m 같으면 이격거리에서 2m 재서 여기 각지에다 못을 박고 여기다 못을 박고 C를 이렇게 치는 거죠. 또 이쪽 방향도 3m 같으면 3m 떨어진 위치에다가 못을 박아서 C를 칩니다. 직각이 맞아야 되겠죠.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서 못을 치게 되는데, 이와 같이 틀을 매는 것을 우리가 규준틀이라고 하죠. 규준틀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뭐 이격거리가 안 나오거나 하면은 설계 변경을 하든가 아니면 남의 땅을 침범한다든가 뭐 또는 법적 기준치의 이격거리가 안 나오면 건물을 철거한다든가 이와 같은 문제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경계 측량을 했을 때 우리가 말목을 이렇게 박아 놓습니다. 박아 놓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직선이 아니고 이렇게 굽어놓은 경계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 말뚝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 경계를 확인할 때는 건물 주인하고 공사업자하고 같이 다니면서 여기에 뭐 어떤 나무라든가 바위라든가 이런 데서 삼각으로 이렇게 재서 여기서 뭐 5m, 여기서 8m, 그러면 줄자를 가지고 당겨서 마주치는데 찾으면 되죠. 이 말뚝을 누가 빼버려도 이 위치를 찾을 수 있도록 한 두 군데 이상 어떤 고정된 물체를 이용해서 거리를 이렇게 재 놓습니다. 뭐 10m고 12m, 뭐 12m 재서 수첩에 기록을 해 놓으면 이걸 누가 빼버린다고 해도 말뚝을 찾을 수가 있죠. 대부분 이제 보면은 인접에 받치거나 이런 경우에 뭐 밭을 갈다가 자동으로 빠져버릴 수도 있고, 또 옆집하고 뭐 사이가 안 좋아서 미워서 빼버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 말뚝이 한 개가 없으면 직선을 또 당겨 놓고 이격거리를 해버리면 설계상의 이격거리가 안 나와지겠죠. 그래서 대지 경계선을 확인할 때도 항상 수첩에다가 경계 말뚝을 누가 빼버려도 찾을 수 있는 그 위치를 수첩에다 기입을 해놓고 그 다음에 그 규준틀을 설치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상 실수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규준틀을 설치했을 때 이 못을 박은 이 선, 대지 경계선의 이격거리는 건축물의 중심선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 건축물의 중심선. 그러니까 전 시간에 건축학 교실에서 강의를 했지만 건축물의 중심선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하냐면은 뭐 건축물 슬라브가 이렇게 있으면은 벽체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창틀이, 창문틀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벽체가 보면은 우리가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이 내력벽의 중심선이 중심선이라 그랬어요. 이 부분이 중심선이고, 그 다음에 단열재 들어가는 선, 그 다음에 빨간 벽돌 붙는 선, 이 마감선은 중심선이 아니죠. 이 부분까지의 위치이기 때문에 터파기를 할 때는 벽체 두께를 감안해서 터파기는 실제로 기초공사는 여기까지 이렇게 돼야 되죠. 이렇게. 그래서 터파기를 할 때는 벽체 두께를 감안을 해서 표시를 해서 터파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건축물 이격거리는 건축물의 중심선, 그러니까 건물 외벽 중에서 내측에 있는 내력벽의 중심선을 갖다가 우리는 그 건축물의 중심선이다. 그 다음에 건축물 면적을 구성하는 선이기도 하죠. 다시 이와 같이 해서 터파기를 하게 되는데, 자, 기초공사에 보면은 제가 그 우리 건축시공 현장 실무라는 이 교재는 공사의 순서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가 가설공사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는 게 이제 토공사인데, 토공사는 터파기를 말하는 거죠. 터파기하고 되메우기. 그러니까 토공사는 터파기 공사와 되메우기 공사를 통틀어서 토공사라고 한다. 터파기는 기초의 종류에 따라 달리 하는데, 이 장에서는 단독주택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줄기초와 온통기초를 가지고 중점적으로 우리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초라는 것은 소규모 전원주택에서는 대지 공간이 넓은 관계로 오픈컷 형식으로 터파기를 하고, 기초는 온통기초 또는 줄기초를 한다고 했습니다. 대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오픈컷이라는 거는 그냥 터파기를 해서 흙을 한쪽을 옆에다 그냥 싸놓는 거죠. 뭐 H빔을 박아서 도심에처럼 흙이 무너지지 않게 협소한 공간에 하기 때문에 토리판을 설치해서 흙막이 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터파기를 해서 옆에 이렇게 해 놓는 거죠. 그 터파기 할 때도 수직으로 파면 무너지겠죠. 경사도를 어느 정도 줘서 터파기를 하게 됩니다. 자, 줄기초나 원통기초, 즉 경질 지반에 사용하는 얕은 기초입니다. 그러니까 지반이 단단할 때 사용하는 얕은 기초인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줄기초의 기초판은 그 지역의 동결선 밑에 위치하고 터파기 시에 기초판 두께, 버림 콘크리트 두께, 잡석 두께를 고려한 깊이를 파야 한다. 줄기초는 건축물 외벽 하단 및 내벽 하단의 벽체를 벽체 길이 방향으로 설치한다. 줄기초, 현재 그림에 있는 이게 줄기초입니다. 자, 요 GL이라고 표시하는 게 우리 기초공사를 하고 터파기를 했을 때 대메우기 했는 선이죠. 대메우기 했는 선이고, 터파기는 실제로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경사파기가 이렇게 터파기를 해서 밑에 잡석을 깔고 그 다음에 버린 콘크리트를 치고 그 위에 이제 기초판이 이렇게 철근 배근을 해서 기초판을 방석을 안 주고 다시 이렇게 벽체를 올리는 거죠. 이 벽체가 길게 이제 건물 외벽이면 외벽, 내부 칸막이 벽이면 칸막이 벽 밑으로 전부 다 이와 같은 줄기초가 되는 거죠. 줄기초가 되는데, 자, 여기서 그 지면에서 기초판 상단까지가 동결선 깊이입니다. 동결선 깊이. 예를 들어서 막 경북 영천이나 이런 쪽 같으면 한 75cm, 부산이라든가 이런 쪽은 한 40cm. 막 지역마다 기상청이나 시청, 군청에 물어보면은 그 지역의 동결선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깊이가 얼마나 오는지. 그래서 그 기초판이 왜 상단이 동결선 깊이가 들어가야 되나, 뭐 우리가 산에 가면 이 바위 같은 것을 보면은 여름철에 뜨거워서 늘어나고 겨울철에 줄어들고 하다 보면은 질금이 다 있습니다. 수축 변형에 의해서. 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동결선 밑에 내려가면 그 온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면 기초 밑에 판이 기초판에 철근하고 기초 이 벽에 철근하고 같이 연결돼서 기초 벽을 기초판이 균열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초판이 동결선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이 줄기초의 장점은 이 기초벽만 높이 하면은 얼마든지 그 건축물을 높게도 할 수 있고, 또 지면에서 뭐 30cm 정도 높게도 할 수 있고, 또 요 깊이도 동결선 깊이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지반이 약하면 단단할 때까지 파야 되고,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거는 터파기를 하고 잡석을 깔고 버린 콘크리트를 펌프카 불러서 한번 치고, 또 기초판을 콘크리트 치고 철근 넣고, 또 철근 배관을 하고 기초벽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바닥을 또 대매기하고 또 바닥을 한번 더 쳐야 되고, 콘크리트를 굉장히 여러 번 쳐야 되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비용이 좀 비싸게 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온통기초는 우리가 매트 기초라 하는데, 경질 지반에 땅이, 그러니까 지표면 자체가 땅이 단단한 땅에 사용하는 얕은 기초로 특히 전원주택에 많이 사용하고, 줄기초보다 공정이 적어 공사기간이 빠르고 비용이 적게 드는 이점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온통기초는 어떻게 하냐면, 현재 그림이 보면은 GL 터파기에서 대매기 했을 때 그 땅의 높이고 땅바닥에서 한 300 정도는 높아야 폭우가 쏟아져도 방바닥에 물이 안 들어가겠죠. 자, 그 한 300 정도 높게 치고, 밑으로도 뭐 한 300 정도 이렇게 내려가죠, 기초가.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다시 버린 콘크리트가 이렇게 50에서 80mm 정도 치고, 그 다음 잡석을 이렇게 깔죠. 자, 우리가 잡석을 터파기를 할 때 터파기를 요렇게 해서 이와 같은 형태로 잡석을 깝니다. 터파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가 부분이, 그러니까 기초의 가장자리 부분이 왜 깊게 내려가느냐, 비가 와서 쇠굴이 돼서 기초판이 드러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네 방향 가장자리는 다 이렇게 깊이 내려가겠죠. 맨 밑에 잡석을 깔고, 자, 잡석을 깔고 버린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최근에 와서는 버린 콘크리트 위에 단열재도 또 깝니다. 요 위에다가 버린 콘크리트 치고. 왜 단열재를 까느냐 하면은 지표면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단열재를 깝니다. 까는데 우리가 뭐 단열재를 깔고 그 다음에 철근 배근을 하고 기초 콘크리트를 이렇게 이 가장자리 부분이 깊게 내려가도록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을 해서 하기 때문에, 자, 터파기 해놓고 잡석 한번 깔고 버린 콘크리트 한번 치고 바닥 콘크리트 한번 쳐버리면 콘크리트는 단 두 번만 치면 끝이 나요. 아까 줄기초는 뭐 4번에서 5번 정도 쳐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
또 중간중간에 대메우기 해야 되고, 그래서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매트 기초라 해서 뭐 온통 기초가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뭐 현장에서는 매트 기초라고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바닥판을 한 번에 그냥 쳐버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기초 바닥면 내방향 폭이 600mm 정도는, 폭이 600mm 정도, 이 부분이 한 600mm 정도는 두께를 600 이상으로 하여 지면으로부터 300mm 이상 땅에 묻히고 300mm 정도는 지표면보다 높아야 한다. 그 다음에 폭우 시에 바닥면에 물이 차오를 수도 있고 지표면이 쓸려나가 기초 밑바닥이 드러날 수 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그 다음에 기초판 전체를 600mm 이상 두께로 하기도 하지만 콘크리트 양을 절약하기 위해서 가장자리만 두껍게 하기도 한다. 자, 우리가 뭐 도심에서 원룸을 짓는데 지하실 없이 매트 기초를 한다 그러면 원룸은 층수가 높기 때문에 뭐 전체가 다가 600mm 이상을 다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터파기는 작업 중 무너질 수 있으므로 항상 휴식각을 고려하여 터파기를 한다. 자, 휴식각은 어떤 거냐면 흙을 갖다 경사지게 파서 흙의 자체 중량으로서 경사면에 정지하는 각도를 갖다가 우리가 휴식각이라 합니다. 이 약간 경사를 지게 가장자리 부분이 파놔야 작업 중에 무너지는 거라든가 또는 소나기라든가 이런 것이 왔을 때 무너지는 거, 이런 걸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터파기 할 때는 공사 착수 전에 준비사항이 있는데 지하 매설물의 위치를 확인해야 되겠죠. 뭐 도심에서 터파기를 하다 보면 도시가스 관도 있을 거고 전선 케이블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또 외곽에 있는 전원주택 같은 경우도 그 동네 노인네들 찾아가서 물어보면 잘 압니다. 그러니까 물골, 그러니까 땅 속에 물이 흐르는 길이 있어서 밭을 만들기 위해서 물고랑을 메우고 잡석 같은 돌을 갖다 메까여서 물이 땅속으로 흘러가는 길을 만들어주고 위를 밭을 갖다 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그냥 모르고 그냥 터파기를 해보면 터파기 하는 장소가 물바다가 되어버리죠. 그런 걸 알면 그 물을 갖다 미리 돌려놓고 터파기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하 매설물의 위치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수평 규준틀을 설치하여, 저 아까 앞에서 있던 규준틀이죠. 설치하여 건물의 위치 확인, 그 다음에 두 개소 이상의 벤치마크 기준점을 설치하고 배치도에 의한 정확한 규준틀 작업을 한다. 자, 벤치마크라는 기준점은 건축물의 높이를 갖다 결정짓는 기준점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 기준점을 두 군데 정도 설치해서 레벨 측량기로 항상 높낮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규준틀과 기준점을 설치를 해서 터파기는 장비는 포크레인 02W나 06W. 자, 우리 02W 하면은 공투라고 하죠. 공투라고 하는데 이 공투는 바가지로 한 바가지 펐을 때 흙의 양이 0.2루베짜리를 공투라고 하고, 또 한 바가지를 펐을 때 0.6루베짜리를 06이라고 합니다. 뭐 공텐이라고 하면 한 바가지를 퍼면은 뭐 1루베가 당기는 거죠. 그래서 뭐 두 가지 정도의 장비를 단독주택에서는 뭐 공투를 쓰거나 공육을 쓰거나 거의 하루만 하면 터파기는 다 합니다. 단독주택 짓는 거는 뭐 30평짜리든 60평짜리든 터파기는 거의 하루만 하면 끝이 납니다. 그 다음에 기초 터파기는 수평 규준틀, 그러니까 가로 규준틀을 하고도 하고 우리가 수평 규준틀을 하고도 하고, 현장에서는 거의 야리가다라고 많이 합니다. 수평 규준틀을 설치한 후에 포크레인으로 이제 터파기를 하는데 도면에 규정된 폭으로 파야 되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중심선으로 실을 쳐서 위치를 확인했으면 벽체 두께를 감안해서 터파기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줄기초 터파기는 휴식각을 이렇게 고려해서 경사파기를 해야 한 후에 나중에 기초가 끝나고 대매기 하죠. 휴식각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수직으로 파놓으면은 근로자가 작업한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무너질 수도 있고, 소나기가 와서 무너질 수도 있고, 철근을 넣어놓고 무너지고 나면 큰 일 나죠. 철근까지 다 드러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자, 기초 터파기는 지반의 여건을 고려하여 필요에 따라 흙막이 공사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옆에 습지가 있거나 뭐 터파기 하는데 무너질 우려가 있다거나, 안 그러면 옆에 건물이 있어서 뭐 그 집 건물에 뭐 이 침하의 요인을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서 흙막이 공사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규준틀을 이용해 중심선을 기준으로 실을 친 다음에 벽체 두께를 감안하여 터파기를 하되 반드시 휴식각을 고려하여 터파기합니다. 즉 휴식각, 보통 토사는 한 40도 정도, 지표면에서 40도 정도 이렇게 주면은 흙이 안 무너집니다. 뭐 이거보다 더 경사지게도 많이 합니다, 현장에서는.
그 다음에 우리가 터파기 할 때도 우리 안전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입니다. 이 안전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건축공사는 표준시방서라고 해서 시공 방법이 국토부에서 어떤 공사는 어떻게 한다 하는 시방서가 있고, 안전규칙이라는 거는 규칙 자체가 한 개 한 개가 전부 법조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 터파기 했는 깊이가, 굴착 깊이가 1m 이상이 이렇게 될 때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승강할 수 있는 승강로를 막 계단을 설치해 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승강로를 설치하고, 양쪽 옆에 높이 1m 20 이상의 안전난간을 설치해서 추락 방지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법으로 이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잘 지켜지지 않고 한 1m 되는데 그냥 뛰어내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발목이 삐일 수도 있고, 사다리 같은 걸 내어놓고 막 그냥 오르내리기도 하는데 그건 전부 다 불법입니다. 그 다음에 작업구역 내 작업관계자 외에 출입금지구역을 설정하고 관리감독자가 항상 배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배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현재 사진을 보면은 규준틀에서 실을 쳐놓고 중심선으로 실을 쳤는데 벽체 두께를 적용한 터파기를 하고 있죠. 터파기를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벽체 두께를 감안해서 터파기 작업이 항상 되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굴착 깊이가 10m가 넘을 경우에 안전기술사의 검토를 받아야 하고 안전지도를 받거나 전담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합니다. 휴식각은 흙의 자체 중량으로 경사면에 이렇게 미끄러지 내려오지 않고 정지하는 각도를 갖다 휴식각이라고 하고, 토사의 휴식각, 자, 모래와 점토 지반의 휴식각을 함수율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으면은 각도가 더 낮아야 되겠죠. 뭐 잘 쉽게 흙이 내려오겠죠. 습윤 상태의 진흙은 휴식각이 20에서 45도가 돼야 되고, 습윤 상태의 모래의 휴식각은 20에서 35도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각도를 줘서 여기 그 경사를 줘서 터파기를 해야 흙이 안 무너진다는 거고, 우리가 터파기 할 때도 법률적으로 되어 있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근로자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이 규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
우리가 대충대충 이렇게 하는 습관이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데 현장에서 이런 문제 하나하나가 전부 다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터파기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3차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4차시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